우리는 악명을 근절하고 명예를 드높인답니다. 맹목, 갈망, 경건. 미는 어디에나 존재하죠. 지척에도 은하 너머에도요. 수훈기사 아젠티가 그대에게 맹세합니다. 미는 영원하리! 우주 깊은 곳에는 흉조라는 괴수가 있다더군요. 그 비늘은 갑옷처럼 단단하고 발톱과 이빨은 무기처럼 예리하며 피는 불꽃처럼 끓어올랐다고 하죠. 하지만 그 유해는 기사의 창에 뚫려 우주 끝자락 땅에 잠들어 있습니다. 그대에게서도 기사의 좌절과 미를 향한 갈망이 느껴지네요. 하지만 소임으로 인해 홀로 은하를 누빌 수밖에 없는 절, 부디 용서하세요. 신념은 깨지지 않죠. 어둠은 여기까지! 미의 명성을 우주 널리 알릴 것을 맹세하죠. 이들 하나님을 위하여. 다시 그 빛을 보기 전까지, 마지막 순간까지 은하의 모든 미를 수호하리. 우주 어딘가에서 다시 만나죠.